인자가 오면은 그때는 초라하게 오시지 않고 영광 중에 오시는데 자기 영광의 옷을 입고 오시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각각 구분하시겠다고 그랬습니다. 양과 염소를 구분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양은 하얀 색깔이고 염소는 검정 색깔이지요. 그 흰 것과 검정 것이 섞이지 않고 금방 분류가 되듯이 이 땅에 살아갔던 모든 사람들이 좌우측으로 분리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4, 5년 동안 단기적으로 세상을 다스렸던 그 단임제 기간 동안에서도 그 앞에 줄 섰던 사람들이 다음 정권이 들어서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확연하게 구분될 정도로 갈라지게 되는데, 주님이 영원히 이 땅을 통치하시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그날에는 당신의 편에 섰던 자와 그렇지 않은 편에 섰던 자와 분명하게 구분이 될 것이다 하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그렇게 축원하시겠다고 그랬습니다. 복은 어디에서부터 오는가? 하늘 아버지께로부터 옵니다. 할렐루야. 축복은 위로부터 내려옵니다. 그런데 저주는 어디에서 옵니까? 자기 자신에게서 옵니다. 복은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이고 이 땅의 모든 죄악에 고발되는 그 모든 실상은 자기 속에서부터 비롯됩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했고 나그네 됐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혀주었으며 병들었을 때에 돌봐주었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그랬습니다. 돌아올 기대치를 생각하고 선을 베푸는 사람과 돌아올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 자체로 불쌍히 여겨서 온정을 베푸는 사람과의 큰 구분점을 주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으로 그렇게 비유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느 때에 언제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일을 했습니까? 또 한쪽은 언제 우리가 주님이라고 말씀했는데도 안 한 적이 있습니까? 그 소리를 했습니다. 부지 중에 행한 이 일들에 대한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동정하고 살아라는 말씀입니까? 아닙니다. 관계성을 얘기하고 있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관계성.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베푼 이 온정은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자, 운명적으로 예수님의 뒤를 따라야 되기 때문에 가난을 숙명적으로 짊어진 사람들이 이 땅에는 많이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기 때문에 자기 몫을 지지 못하고 대신 주께서 짊어지신 그 십자가를 자기 숙명으로 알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복음이라고 하는 곳에서 결국 주님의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작은 소자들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말씀하실 때 내 형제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들이 힘들었을 때 그를 돕는 사람이 있고, 그가 배고플 때 주렸을 때 그에게 식물을 제공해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그와 동시에 주님께서 잊지 않는 사건이 있는데, 당신의 귀한 자녀를 아플 때 돌봤던 그 심령들을 절대 잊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관계성, 동일하게 생각하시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내 자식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고 하는 말처럼 주님은 이 지상에서 지금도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그 명맥하에 걸벗고 굶주리고 애통하고 울고 신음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자녀들의 고통을 절대 잊지 않습니다. 그 연약한 심령, 가장 상처받기 좋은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그를 쳐다보고 그에게 물 한 모금 대접하는 사람을 잊지 않겠다. 이것은 관계성에서 그렇습니다. 나와 동일시하겠다고 하는 주님의 관계성을 나타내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성도라는 이름으로 서로를 보살펴 주셔야 됩니다. 믿습니까? 그가 힘들 때 주님 앞에 간청하면 주께서 들으신 줄 믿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고, 그를 위하여 아파해야 되고, 그런 심성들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41절에 보니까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하시겠다고 그랬습니다. 영원한 지옥불. 오늘 본장에 기록된 말씀만큼이나 정확하게 지옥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는 본문은 없습니다. 지옥은 있는데 어떤 곳이냐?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지옥은 누가 들어가는가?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지옥이 어느 곳이라는 얘기입니까? 마귀를 위해서 예비된 곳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마귀를 위해서 예비된 곳인데 왜 이 지상을 살아갔던 인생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가야 됩니까? 마귀를 쫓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원래 지옥은 안 믿는 자들을 벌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대적했던 인생을 괴롭힌 이 마귀를 위해서 예비된 곳인데 끝까지 마귀의 뒤를 따라간 자들은 그의 추종자로 인정을 받고 그 속에 들어가겠다고 했습니다. 나를 떠나. 그럼 누가 마귀를 추종하는 사람입니까? 주님을 떠난 자들이에요. 주님 곁에 있으면 삽니다. 할렐루야. 미약하든지 강하든지 간에 그래도 주님 쳐다보고 징징 짜면서라도 그 뒤를 졸래졸래 따라가기만 하면 주님이 우리를 거두십니다. 왜냐하면 그의 행보는 더디 갔을 뿐이지 그래도 주님이 가신 길을 걸어간 것 아니겠어요? 그러나 마귀를 쫓은 자는 결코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이 아니라 반대편의 길에 서게 되어 있습니다. 양과 염소가 분리되듯이 나를 떠나 주님의 곁을 떠나가는 반대편의 길을 걸어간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걸어간 길은 마귀가 들어가는 곳인데 영원한 불 가운데라고 그랬습니다. 그 불은 소멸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차라리 지옥불이 한순간에 소각되고 말 것 같으면 화장실에 들어가는 마음치고 한 번 죽고 말지요. 그러나 한 번 죽고 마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기억, 영원한 그 뼛속에 깊이 새긴 그 기억을, 그 통증을 새긴 대로 끊임없이 소각되지 않는 그 불 가운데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 양심의 고통과 함께 더불어서 상황적인 고통을 동시에 같이 받는 것이 영원한 불임의 지옥입니다. 영원한 불에 들어가리라. 그 이유는 너희가 나를 돌보지 않은 까닭이라고 그랬습니다. 한마디로 해서 부정한 세대입니다. 이 세대를 가리켜서 부정하다. 울어도 곡하지 않고 웃어도 옆에 같이 웃어주지 않는, 동참하지 않는 세대, 무감각한 세대, 자기 이기주의에 편만한 세대, 자기라고 하는 속에 굴레에 갇힌 사람, 자기 가정이라고 하는 굴레, 내 교회라고 하는 이 소극적인 단위에 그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정말 주님 쳐다보실 때 슬퍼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작은 지체, 작은 지체를 쳐다보고 눈물이 나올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요. 제가 나이를 먹는지 하고 스스로 생각했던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을 생각하면 불쌍해요. 아, 이거 내가 늙어서 50대가 넘으면 여성 호르몬이 증가한다더니 내가 그냥 여성이 돼가는 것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인생이 불쌍해지지 않으면 그게 참 인생을 산 것이 아닙니다. 정말 불쌍해야 돼요.
인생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모든 고통을 다 속에 숨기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 스스로 짊어지는 그 고통의 세월들이 얼마나 긴지 하고 생각하면 그냥 눈물이 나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결국은 작은 소자들의 그 연약, 상처받기 쉬운 사람들을 통과할 수가 없다고 주님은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와 그 지울 수 없는 십자가의 그 피를 나눈 그 관계를 생각해서 내 자녀를 무관심하게 여기지 말아라 하는 주님의 말씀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때 큰 것을 이룬 사람들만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라는 그런 오판을 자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젊은 날에 그 많은 일을 했다는데 나는 앞으로 몇백 년을 더 살아도 그 많은 일은 고사하고 발바닥에 때묻어도 못한 선을 쌓을 수밖에 없지 않느냐 싶어서 고가 빠질 수 있을지라도 주님은 뜻밖의 상황 속에서 나에게 칭찬을 하실 날이 있을 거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 숨기고 계십니다. 내가 언제 주님 앞에 그런 일을 했습니까? 아니다. 네가 그 사람에게 보여준 따뜻한 눈초리 하나, 그에게 말해준 따뜻한 음성, 그에게 주었던 작은 먹을거리 하나가 나에게 그렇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것을 가지고 주님께서 칭찬하시면 우리는 그날에 가서 도무지 그런 기억도 안 나는데 주님은 별것을 다 기억하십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베푸신 주님의 선행에 대해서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참말이십니다. 이 땅에 아무리 가진 자도 주님 오실 때는 별로 가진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가진 것이라고 하면 주님이 떼어준 것밖에 없어요. 주님이 주신 그런 선한 마음, 주님이 주신 그 긍휼의 눈길, 이것 가지고 얼마든지 천국에서 보장받을 수 있는 상급을 것들을 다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는 약속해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에서는 그것이 어떤 일보다 더 큰 일로 간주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적은 지체들이 적은 지체들을 돕는 것은 누구라도 쉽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천국은 어려운 일을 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구원받은 심령이 또 다른 영혼을 가엾이 여겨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그 영혼이 고통받는 것을 가엾이 여겨서 작은 것 하나를 돕는 것이 주님에게 선행을 베푼 것처럼 주님께서는 동일시하겠다. 그 관계성을 주님께서 그날에 보장하는 것으로 입증시키겠다. 그 약속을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불이 붙는 말씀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내가 목마르다. 주님이 말씀하셨을 때 이 지상에 매정한 인생들은 쓸개찬 포도주를 꿰어서 주님의 입을 적셨을 때 주님은 너무나도 써서 마시지 못하고 가셨습니다. 그런 목마름, 그런 애절한 고통을 알고 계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내 뒤를 따라오는 모든 인생들이 그 길을 걸어갈 때 잠시 잠깐 숨 돌릴 수 있는 그 한순간의 그 영접함, 목마를 때 물 한 모금 내놓는 그 정성을 주님께서는 귀하게 보시겠다고 그랬습니다. 자, 하인리히 그 벨이 지은 소설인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는 그 첫 장면에 그런 귀절이 나옵니다. 우리 어머님은 참으로 인자하셨다. 우리 집에 다녀가는 모든 상이군인들, 또 없는 사람들이 면도날, 구두끈, 가루비누를 팔러 올 때 안 팔고 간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고 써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은 싸움이 안 그쳤다. 저녁에 아버지가 돌아오시면 늘 화를 내셨다고. 사줄 것이 없으면 그저 돌려보내지 않고 물 한 모금이라도 잘 정성껏 그릇에 받쳐서 대접을 하곤 하였다. 그렇게 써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이 헐벗고 굶주려서 비 오는 날 그 처마 끝에서 소시지 하나를 사서 먹고 있다가 아래서 비친, 창가에 비친 자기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보니까 그 옛날 그 어렸을 때 봤던 자기 어머니에게 가루비누 팔러 왔던 파면당한 그 사제의 얼굴이 비치더라. 그 귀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인생의 그 모진 그 고통, 가난, 서름을 맛볼 때 우리 집에 찾아왔던 그 상이군인, 그 한 끼 벌어먹기 위해서 가루비누 팔러 왔던 그 사람의 심정이 어떨까 하는 것이 그 문장 한 토막에서 잘 나타나 있어요. 이 땅을 통과할 때 우리는 정말로 지독한 가난 때문에 울 때가 많아요. 지독한 그 서름 때문에, 그리고 문득 비친 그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이 그 옛날 내가 봤던 어떤 거린의 얼굴을 하고 있는 것을 쳐다봤을 때 스스로 침묵하고야만은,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는 그 귀절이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거기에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죠. 얼마 있으면 우리가 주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텐데 우리는 아직도 주님의 나라에서 상급받을 분량이 많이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작은 온정 그거 하나 가지고도 주님을 얼마든지 기쁘시게 할 수 있음을 믿으시고 늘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